오늘은 북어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확인하겠습니다. 아, 북어 한 마리, 파, 마늘, 고추장입니다. 아, 먼저 북어는 예, 개수대에 가셔가지고 한번 이제 씻어주세요. 씻고 어, 물에 그럼 살짝 예, 불겠죠. 가지고 오셔서 자, 접시에 이렇게 물을 조금 받으셔가지고요. 예, 이 접시 높이로도 충분히 북어를 불릴 수 있는 예, 물이 받아집니다. 여기에 살짝 아, 씻은 북어를 좀 불리겠습니다. 그래서 잘박하게 북어가 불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북어가 물에 부는 동안에 저희는 양념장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파 마늘을 다지겠습니다.
자, 고추장입니다. 고추장에, 어, 설탕과 파, 마늘, 깨소금, 후추, 참기름, 아, 간장을 소량 섞어서, 어, 농도를 조절해 놓겠습니다. 자, 설탕은 이분의 일 큰술입니다. 깨소금, 자, 후추, 참기름, 간장, 파, <clears throat> 마늘이 되겠습니다. 아, 북어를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불린 북어는 자, 접어서 물기를 꾹 짜주십니다. 자, 먼저 이제 지느러미를 제거하셔야 되는데요. 예, 가위를 이용하셔가지고 지느러미를 자르겠습니다. 너무 바짝 자르게 되면 예, 살이 구멍이 날 수가 있으니까요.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남기고 예, 얇게 예, 잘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덜 제거된 가시나 예, 생선 뼈는 좀 제거해 주시고요. 이쪽에 내장 쪽 안쪽 보시면은 예, 가시가 이렇게 잘잘하게 나와 있어요. 이거를 가위로 살짝씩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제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예, 머리를 제거하고 지느러미도 다 제거된 상태에 북어가 준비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엎어 놓으시고요. 껍질에, 껍질 쪽에 잔칼집을 좀 넣겠습니다. 특히 요 내장 쪽, 예, 배 쪽에 얇은 살들은 익으면 오그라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어, 칼집을 좀 많이 넣어주세요. 자, 꼬리 쪽도 음, 칼집을 많이 넣습니다.
자, 그러시고, 자, 완성했을 때는 오 센티미터 세 토막입니다. 이런 생선 종류들은 길이로 많이 오그라지기 때문에 길이의 여유를 좀 주셔야 되는데요. 한 육 센티미터 정도로 이제 세 토막을 내주시는 게 좋고요. 이쪽 이제, 어, 살이 많은 이쪽, 어, 이 중간 토막들은 예, 많이 오그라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꼬리 쪽으로 갈수록 살이 얇아서 많이 오그라지니까요. 꼬리 쪽에 예, 길이를 조금 더 여유 있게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를 때 그냥 위쪽서부터 이렇게 잘라 나가다 보면 꼬리 쪽이 또 굉장히 짧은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예, 이렇게 한번 예, 사이즈를 어, 충분히 여유 있게 할 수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잘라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꼬리 부분이 살짝 여유 있게 음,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먼저 유장을 발라서 한번 애벌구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추장을 발라서 예, 고추장 구이를 뭐 다시 본구이 하겠습니다. 자, 애벌구이 준비하겠습니다. 유장은 참기름하고 간장을 발라서 구우라는 건데요. 접시 한쪽에 참기름과 간장을 섞겠습니다. 자, 참기름을 예, 한 큰술 정도 따라 주시고요. 예, 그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간장을 어, 소량 섞겠습니다. 자, 이제 석쇠를 이용해서 예, 구이를 하겠습니다. 석쇠는 달궈서 기름칠을 좀 하겠습니다. 음, 식용유를 바를 건데요. 예, 그냥 도마위에서 하시, 하지 마시고 예, 밑에 접시를 하나 깔고 그 위에서 예, 석쇠에 음, 손질을 하겠습니다. 예, 기름을 좀 넉넉하게 발라주시고요. 그 위에 예, 북어를 올리겠습니다.
자, 껍질 쪽부터 먼저 구워주시고요. 자, 애벌구이가 끝나면요. 아까 유장 처리했던 접시가 아직 남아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고추장을 좀 길게 발라줍니다. 자, 북어를 가져다가 길게 발라놓은 고추장 위에 이렇게 얹어 놓습니다. 자, 고추장을 북어 위에 고르게 바르겠습니다. 네, 고추장 구이를 다시 하겠습니다. 중불 정도로 켜주시고, 이제 고추장이 약간 꾸덕꾸덕한 느낌 정도로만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석쇠를 뒤집으실 때 요 석쇠 갈피 사이로 북어가 빠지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살짝 눌러주시면서 뒤집으셔야 돼요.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예, 여기 탄 자국들은 고추장이 이제 까맣게 좀 탄 거니까요. 그걸 젓가락으로 좀 걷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희끗희끗한 부분이 있으면, 예, 좀 많이 뭉쳐져 있는 고추장을 가져다가 그 부분을 좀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반짝반짝한 것보다는 이제 꾸덕꾸덕한 느낌으로 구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깨끗한 완성 접시 준비하시고요. 고추장 구이는, 예, 위치를 잘 잡으셔야 돼요. 잘못 놓으시고 이렇게 끌면 접시에 고추장 자국이 남아서, 예, 굉장히 지저분하니까요. 위치를 정확히 잘 잡아서 자리에 놓으셔야 됩니다. 요 단면에도 희끗희끗하지 않게, 예, 고추장이 이제 잘 발라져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자, 북어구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